감사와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 무지개가 생긴다는 말도 있듯이 감사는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현대는 행복을 만드는 영적 가치들이 실종되고 그 자리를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불행으로 치닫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랑, 믿음, 겸손과 경청, 침묵, 내려놓음과 비움, 소박함, 순명 등의 영적 가치들을 참된 그리스도교 영성으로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그 방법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탐욕을 절제하고 경쟁을 멈추어야 할 것입니다. 일상 안에서 하느님을 만나고 서로를 격려하며 순간순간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하면서 오늘도 일식삼찬 하루 세 번 감사의 화살 기도를 바치며 행복한 삶을 살아봅시다. 비슬신 19쪽을 펴주세요. 오늘의 주제는 일식삼찬 화살기도, 하루 세 번 감사의 화살기도 바치기입니다. 감사는 기쁨과 함께 어깨동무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감사를 자주 표현할수록 기쁨도 커지고 감사의 삶을 생활화할 수 있습니다. 하루 세 번 바치는 감사의 화살기도는 또 다른 감사의 일을 퍼뜨릴 것입니다. 1. 즐거운 마음, 기쁜 순간, 고통의 순간이 왔을 때 잠시 눈을 감거나 성호경을 그으며 기도의 순간을 놓치지 말고 마음을 모아 주님의 현존을 느껴봅니다. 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대로 아래와 같이 3번을 참고하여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하루 세 번 식사 기도나 삼종 기도를 하면서 바쳐도 좋습니다. 3. 감사하는 좋은 습관을 들입시다. 이는 내 인생의 마지막까지 함께 해줄 소중한 벗을 사귀는 일입니다. 예시, 오늘도 새 생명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튼튼한 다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생각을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쁘고 착한 아이가 내 딸이라서 감사합니다. 걱정 없는 일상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힘든 오늘도 주님을 먼저 생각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눈부신 아침 햇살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출근하는 월요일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현재까지 코로나19로부터 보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마침 기도로 주님의 기도를 노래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감사의 삶을 생활화하여 행복한 나날 되시길 기도합니다.